안녕하세요, 보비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고급스러운 실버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24만 킬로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음 확인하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만 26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ECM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